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신실하게 하나님 이 오늘 하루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18장 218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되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서 5장 14절에서 19절입니다. 느헤미야서 5장 14절에서 19절, 제가 가진 성경 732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받은 때에 곧 아닥사스다 왕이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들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지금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공사를 시작하고 외부의 적들의 위협도 지혜롭게 대처하며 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이 외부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나서 또한 내부의 어려움이 있었다, 공동체 안에 어려움이 직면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가난한 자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수고롭게 이걸 감당하고 있지만 집을 저당 잡히고 또 세금을 내기 위해서 자녀를 종으로 팔아야 하는 이렇게 생존의 위기에, 경제적 위기에 이르렀죠. 귀족들과 높은 부자들이, 높은 사람들이 가난한 백성들을 같은 자신의 형제고 동족이지만 그들에게 이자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형제되는 공동체의 정체성을 파괴하는 이것이 악한 행동이라고 느헤미야는 꾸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바로잡고 저당 잡은 것을 돌려주게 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그 백성들의 원망을 지혜롭게 해결하고 오늘 본문은 또한 이어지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14절 오늘 본문부터는 느헤미야가 이 성벽 재건에 관한 이 기록을 잠시 멈추고 자신에 관하여만 집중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처음부터 자신이 유다 총독 신분으로 온 것이 아니죠. 처음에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조서를 받아 예루살렘에 와서 이 공사를 52일 만에 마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성벽 공사를 마치고 다시 수산으로 자신이 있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같은 해 아닥사스다 왕 20년에 유다 총독으로 다시 이곳에 부임하고 또 12년간 총독으로 지내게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파견된 그 식민지 통치자입니다. 유대 땅에 유대 통치자로 온 것이죠. 하지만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그가 얼마나 모범적인 삶을 그의 삶으로 실천해서 보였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유다 총독으로서 12년 동안 백성들의 세금으로 제공되는 총독의 그 녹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12년 동안이나 그 월급을 받지 않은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 다음 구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느헤미야가 총독의 녹을 받지 않은 이유는 앞서 먼저 있었던 총독들, 또 그 아마 주변의 사마리아의 총독들도 그렇게 관례로 행한 것 같습니다. 선임 총독들이 개인의 부를 축적하기 위하여 백성들에게 세금을 과도하게 부과하여 횡령하고 착복했었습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그 보좌관들도 <clears throat> 그들 밑에 있는 사람들도 총독의 권력과 힘을 입어 백성들에게 횡포를 부리고 그러한 일들이 성행했었죠. 당시는 보통 총독들이 중앙정부에 상납할 분량 외에 자신이 먹을 양식과 포도주 또 매일 은 40세겔도 거두었습니다. 당시 이렇게 세금을 과다하게 부과하고 개인적으로 많이 걷어서 착복하고 횡령하는 일이 성행했던 것이죠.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런 앞서 총독들이 일반적으로 했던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고 다른 총독들과 자신이 달랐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년 동안이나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그 녹, 그러니까 그 월급과 그리고 생활비를 전혀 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자신이 지금 이제 자신이 한 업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수고와 헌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가 힘 있는 유력한 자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자신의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았다. 자신이 희생을 통하여 기꺼이 모범을 보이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줬다. 지도자로서 보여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입니다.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느헤미야는 오로지 성벽 재건하는 일에 온 힘을 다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 총독과들은 다른 것이죠. 이 일이 백성들을 위하여 아주 중요한 일이고 시급한 과제였기 때문입니다. 과거 총독들은 아랫사람들의 권력을 남용했다면 자신은 지금 모든 종자들도 자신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참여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땅을 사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느헤미야도 앞서 본문에 보면 이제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이자를 받자고 돈을 빌려주었는데 이때 아마 그들이 땅과 밭을 담보로 맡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빌린 돈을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 땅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느헤미야는 그들의 재산과 부동산을 차압하지 않았다. 1절 그들에게서 그것을 빼앗지 않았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은 자들이 있었는데, 느헤미야는 많은 식솔을 거느리고 있었으며 보니까 끊임없이 방문자들을 대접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이제 유다 땅 통치자니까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들을 섬겨야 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는 매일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 그리고 외교적 목적으로 찾아오는 주변의 이방 족속들의 그 방문객들을 매일 접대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유다 총독으로 지내는 12년 동안 녹을 받지 않는 것이죠. 월급을 받지 않은 것은 그가 그의 기간 동안에 큰 희생으로 이 일을, 이 직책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입니다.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이렇게 엄청난 식솔과 방문자들을 먹이기 위해서 그것이 황소 한 마리 등 많은 음식을 준비해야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양이라면 약 600명에서 매일 800명의 사람들이 식사를 했다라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녹을 받지 않았음에도 그가 풍성한 식탁을 나누고 그 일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보여줍니다. 느헤미야가 녹을 받지 않았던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것은 과중한 세금으로 백성들의 부담이 컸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세금으로 인해 고통스러워하는 백성들의 형편을 생각해서 그가 청렴한 생활의 모범을 몸소 보여준 것이죠. 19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자신이 이 행한 모든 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했던 이 일에 대하여 기억해 달라고 기도를 마치면서 오늘 본문을 마칩니다. 말씀을 요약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총독으로, 유대 총독으로 부임해서 12년간 이 땅에 있었지만 마땅히 받아야 할 총독의 그 녹을 받지 않았고 오히려 넉넉히 베푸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그가 살았다라고 그 자신의 삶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죠. 그는 자신의 삶의 모범을 이스라엘 공동체가 또 그리고 지도자로서 이 본을 보인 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것을 본받고 신실하게 또한 살아가기를 기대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이 또 느헤미야와 같은 이 시대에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기도로 성벽을 쌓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우리들 공동체 되기를 또한 소망하며 느헤미야가 지도자로서 보여줬던 그 리더십, 섬김과 희생을 통하여 모범을 보이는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처럼 공동체를 살리고 세워가는 느헤미야와 같은 신실한 한 사람으로 우리 한 사람, 우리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느헤미야의 삶을 통하여 고백을 통하여 주시는 그 교훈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가 자신의 그 총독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가 희생하고 수고하고 섬김에 대하여 하나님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 대목을 우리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느헤미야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바른 지도자로서 하나님 우리가 모범을 보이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모범을 보여주고 또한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하나님 백성, 연약한 자들 지체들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들을 하나님 보여주는 하나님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니다. 섬김과 희생으로 하나님 아버지 본을 보이는 삶 살게 하시고 그러한 리더십들이 하나님 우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경외하며 하나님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희생과 섬김을 몸소 보여주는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 지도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십시오. 또 무엇보다 다음 세대가 그렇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느헤미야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며 또 우리의 삶으로 이웃을 섬겨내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 준비되는 귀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